보배로운 피, 보혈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이미 사함을 받게 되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보배로운 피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그 피가 실제로 보혈로 느껴질 때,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가 보배로운 피로 느껴졌을 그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새롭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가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치료가 되고 기대가 되는 십자가로 바뀌는 그 시점이 있습니다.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믿어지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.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새롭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때 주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, 주님의 그 보배로운 피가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, 육체, 삶의 자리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매일매일 새롭게 하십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. 새 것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옛날 것이 조금 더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과거에 나는 이랬는데, 우리 가정은 이랬는데, 나는 원래 이렇게 살아왔는데 하는 것들이 다 초기와 같이 다 버려져야 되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어제보다 오늘, 오늘보다 내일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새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꿈을 꾸지 못했던 것들을 꿈꾸게 될 줄 믿습니다. 걷지 못했던 것들을 걷게 될 줄 믿습니다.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되는 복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순복음 강북교회 전 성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성령님을 깊이 사모하시고 그분이 여러분 중심과 생활 환경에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간구하십시오. 그럴 때 주님의 흘리신 그 보혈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인생의 보혈로 알게 되고 느끼게 되고 역사해서 우리 삶을 매일매일 새롭게 재창조할 줄 믿습니다. 이미 새로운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오직 주의 성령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상속자로 여러분이 담대하게 주님의 거룩한 권위와 권세를 가지고 세상에서 호령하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, 십자가에 흐르는 그 보혈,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죄의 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. 살게 된 것입니다. 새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. 성령님과 깊은 영적 교제와 은혜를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. 또 이번 한 주간, 또 8월 한 달 내내 여러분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순복음 강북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